버거나 훌 치킨 나눈 손만 뻗으면 풀려 산후 펼치추만 있으면 개 거지 근성 all night 더 달라고 댓글 받고 또 염 또 염부 한우 무료나 흠 no hustle 네 인생도 free로 걸어. 이건 real, 이건 fact. 현실은 좆됐어, wake up fast.
여러분들, 아니 여러분들 다들 왜 저한테 앵앵이라고 해요? <laughs>
존나 짜증난다. 별.
근데 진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제 목소리가 앵앵인가요? 나, 나 살짝, 나 살짝 상처받았는데? <laughs> 너무해, 너무해. 가득 받는 나쁜 놈들 아씨. <laughs> 미워요. 다들 미워요. <laughs> 이 나쁜 놈들. 아이, 뭐, 영상, <laughs> 목소리도, 아이, 목소리가 원래 이런데 어떡하라고요. 아이, 네, 아무튼.